찬미 예수님, 2026년 은총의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저 성당처럼 올 한 해 여러분의 믿음도 흔들림 없이 평화롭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 바치는 첫 마음을 담아 잠시 침묵 속에 머물러 보겠습니다.
주님, 새하얀 눈이 온 세상을 덮듯이 저희의 지난 허물과 아픔을 당신 자비로 덮어주소서. 2026년이라는 깨끗한 도화지 위에 당신께서 원하시는 사랑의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제 손을 잡아주소서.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당신의 품에 아기 예수님을 안으셨던 그 따뜻한 사랑으로 저희 가정을 안아주소서. 올 한 해 저희가 서로에게 상처가 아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메마른 마음에 촉촉한 평화의 비가 내리게 빌어주소서. 말씀이 사람이 되신 주님, 세상의 소란스러움 속에서도 당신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소서. 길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순간마다 당신의 말씀이 제 발의 등불이 되어 2026년의 여정을 환히 비추게 하소서. 주님, 때로는 매서운 겨울 추위 같은 시련이 오더라도 그 끝에는 반드시 따뜻한 봄을 예비해 두신 당신의 섭리를 믿습니다. 두려움 대신 설렘으로, 걱정 대신 기도로 이 한 해를 온전히 봉헌하나이다. 아멘.
이 기도가 여러분의 새해 첫걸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2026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정에 늘 머무르기를 빕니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축복이 전해질 것입니다. 평화를 빕니다.